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 송재우입니다. 오늘 방송은 삼성전자 대 삼성 SDI라는 주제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최근 삼성전자가 역사 신고가를 돌파하면서 동시에 삼성 SDI도 신고가를 돌파하는 모습이었는데요. 주가가 역사적 신고가를 돌파하면 돌파한 시점부터는 새로운 논리 혹은 이제 새로운 가치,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주가를 재평가해야 될 것이고요. 그런 차원에서 삼성전자 그리고 삼성 SDI는 굉장히 특히 이제 역사적으로도 굉장히 의미가 있는 그런 흐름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삼성전자 대 삼성 SDI 한 세 가지 정도 차원으로 한번 우리가 분석을 해볼 텐데요. 첫 번째는 이제 지수와 연계를 안 할 수가 없겠죠. 두 개 다 이제 지수 관련주고, 특히 이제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시가총액이 350조를 넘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오르게 되면 이제 지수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준다고 봐야 되겠죠. 그래서 삼성전자는 사실 그 무겁다고 봐야 되겠죠. 그리고 삼성 SDI는 이제 가벼운데, 만약에 지수가 계속해서 우상향으로 강하게 돌파하는 그런 국면이라면 아무래도 삼성 SDI보다는 이제 삼성전자가 유리하다고 봐야 될 것이고요. 지수가 어느 정도 부담이 된다라면 또 상대적으로 이제 삼성 SDI가 더 유리하다고 이제 봐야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가 지금 이제 발행 주식수가 59억 9천만 주입니다. 거의 뭐 60억 주가 되겠죠. 굉장히 무겁죠. 그리고 액면가가 이제 100원이고요. 시가총액이 이제 357조, 350조를 이제 넘어서는 모습이었고요. 삼성 SDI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상대적으로 가볍죠. 대략 한 6,870만 정도가 되겠고, 액면가가 이제 5,000원이기 때문에 그 발행 주식수가 또 많지 않은 거죠. 시가총액이 대략 한 18조 한 3천억 정도가 되는데, 앞서 얘기한 대로 지수가 다소 좀 부담되는 그런 상황이라면 삼성 SDI가 좀 유리한 환경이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본다면 지수에 따른 부담감이 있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이제 삼성 SDI가 좀 유리한 환경이 아닐까 생각이 되고요. 주가의 흐름과 위치를 감안한다면 지금 삼성전자 주가를 잠시 우리가 자료를 보도록 하겠지만, 삼성전자는 계속해서 우상향 진행 과정 속에 있는 거고요. 그리고 삼성 SDI는 이제 갓 신고가를 이제 돌파한 그런 출발형이 되겠죠. 그래서 뭐 결과적으로 역시 그 단기적으로는 삼성 SDI가 좀 유리한 환경이 아닐까 싶어요. 세 번째는 이제 실적과 펀더멘탈 한번 비교해 보겠는데, 뭐 두 개 다 뭐 대한민국 최고라고 봐야 되겠죠. 그런데 이제 하나 우리가 꼭 점검해야 될 상황이 있거든요. 그거 한번 살펴보게 되면은 우리가 이제 뭐를 우선순위를 뭐를 둬야 될지 우리가 좀 그 나름대로 판단하는데 좀 상당 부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됩니다. 자, 아울러서 이제 관련주 6종목 정도를 보도록 하겠는데요. 먼저 삼성전자 관련주에서 이제 솔브레인, SF반도체, 원익 IPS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 우리가 이제 계속해서 이제 점검을 해드리고 있는 그런 종목 중에 하나죠. 특히 이제 솔브레인 같은 경우는요, 솔브레인은 또 2차 전지 전해질을 또 삼성 SDI에 납품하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제 최근 이제 주가도 굉장히 강세를 보이고 있는데 굉장히 의미 있는 모습이라고 봐야 되겠고요. 삼성 SDI 관련주들은 LG화학, 일진머티리얼즈, 포스코케미칼 이렇게 세 종목을 살펴보도록 하겠는데, 우리가 이제 어제도 제가 이제 삼성 SDI를 소개하면서 LG화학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당장 팔아서 이제 삼성 SDI로 이제 교체하라고 이제 말씀드렸거든요. 뭐 그런 차원으로 우리가 설정해 드리는 거고요. 개별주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일진머티리얼즈 그리고 포스코케미칼도 굉장히 흐름도 좋고 굉장히 또 경쟁력도 있습니다. 하지만 주도주 논리에 근거한다면 갖고 계신 분들은 역시 삼성 SDI 쪽으로 교체하는 것이 좀 마땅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만약에 일진머티리얼즈라든가 이제 포스코케미칼 이 종목을 또 고집하신 분이라면 삼성 SDI가 있다는 전제 하에서 사는 것도 한 가지 좋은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됩니다. VIP 체험 관련해서는요. 일단 저희는 철저하게 주도주 논리에 근거해서 고객 관리를 해드리고요. 3개월에 100만 원이면 사실 크게 부담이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여하튼간에 성공 투자를 위해서 결정적인 계기가 될 것으로 제가 또 나름대로 자부를 합니다. 많은 격려 그리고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이번 주 강연에 잠시 안내 말씀드리면요. 일요일이죠. 일요일 오후 2시부터 3시간 진행하고요. 청담동 리베라호텔 2층에서 개최가 됩니다. 그리고 참가비 2만원이고요. 여하튼간에 이제 우리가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뭐 계속해서 우리가 유튜브 방송도 매일 진행을 하지만 사실 한 20분 이내로 방송하는 게 좀 한계는 있는 것 같아요. 여하튼간에 이제 3시간 동안 충분히 강의를 하니까 여러분들 그 투자에 상당 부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번 주는 이제 비메모리, 뭐 2차 전지, 특히 대북 테마도 이제 서서히 좀 관심을 가져야 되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총선이 4월 15일인데 총선 전에는 뭐 대북 관련 이슈가 시장에서 뭐 크게 부각될 가능성이 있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뭐 절대 지지 않고 수익을 극대화시킬 수 있는 그런 종목군들 많이 준비했거든요. 자, 본격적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하죠. 지금 보고 계시는 이제 화면은 삼성전자 월봉이죠. 위에 삼성전자 월봉, 아래는 이제 삼성 SDI입니다. 뭐 흐름은 이제 거의 유사한 흐름을 보이고 있는데 디테일하게 보면은 조금 차이는 있겠죠. 어떤 그 사업의 규모라든가 글로벌 내 점유율을 감안한다면 이제 삼성전자가 낫다고 보는 거죠, 당연히. 그리고 단기적인 흐름으로 봐서는 삼성 SDI가 이제 또 낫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최적의 포트폴리오는 삼성전자가 있다는 전제 하에서는 이제 삼성 SDI도 우리가 집중적으로 공략해 볼 필요가 있겠고요. 그 삼성전자가 없는 전제하에 삼성 SDI를 공략하는 것은 조금 제가 보기에 좀 부담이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 시장의 절대 권력, 시장의 모든 권력은 삼성전자로부터 나온다. 여러분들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 출발점은 삼성전자가 먼저 출발했어요. 2016년 1월서부터 이제 그 삼성전자 출발하고, 그리고 이제 그 삼성 SDI는 한 5, 6개월 이후에 이제 출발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국면을 먼저 돌파했다고 봐야 되죠. 두 종목만을 우리가 비교를 해보고 본다면. 그리고 주가의 상태는 삼성전자가 2017년도 11월 달에 주가의 의미 있는 고점이 고점이 나오고요. 그리고 삼성 SDI는 그 이후에 또 이제 2018년도 9월이죠. 그러니까 약 한 10개월 정도 이후에 삼성전자의 고점 10개월 이후에 이제 삼성 SDI 고점이 나오고, 그리고 삼성전자가 먼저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먼저 올라갔다는 거죠. 이게 사실 어떤 그 주도주 흐름의 어떤 메커니즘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먼저 이제 충분히 가격 조정과 기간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삼성전자가 오른 것이고요. 뭐 그게 이제 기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 SDI는 이제 나중에 이제 조정을 받았죠. 그래서 이제 삼성 SDI가 출발점 이후서부터 지금 그 약 한 5개월 정도 강세 기조를 유지하면서 요번 달이죠. 요번 달에 이제 역사의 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고, 삼성 SDI는 이제 그 고점이 나중에 왔기 때문에 이제 상대적으로 삼성전자 대비 이제 늦게 출발했어요. 이제 1월 달에 이제 그 출발을 했다고 이제 보는 거죠. 1월 달에 출발하면서 이제 역사의 고점을 이제 살짝이나마 돌파한 그런 상황이죠. 그래서 앞서 이제 우리가 역시 그 말씀드렸던 게 지금 삼성전자의 주가는 진행형이고, 그리고 삼성 SDI는 이제 갓 출발하는 출발형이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이제 단기적으로는 삼성 SDI 흐름이 낮다고 이제 보는 거죠. 그리고 삼성전자는 역시 지수에 따른 이제 부담이 있어요. 물론 지수가 뭐 당장 내일서부터 급등할 수도 있습니다. 그걸 또 감안한다면 삼성전자가 이제 유리하다고 볼 수가 있을 텐데, 여하튼간에 지금 시장의 어떤 정서 그리고 시장 전반의 어떤 흐름으로 봐서는 이제 그럴 개연성은 당분간은 단기적으로는 좀 없고, 일단 삼성 SDI 쪽에 유리한 그런 식의 시장 환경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다음 그림은 이제 그 일봉입니다. 일봉. 삼성 위에가 이제 삼성전자 그래프고요. 아래가 이제 삼성 SDI인데, 이게 이제 검정선으로 어떤 기준점을 만들어놨는데 역사적 신고가는 아닙니다. 굉장히 의미가 있는 다중저항선이라고 이제 보는 거죠. 요거 보니까 또 이제 니콜라스 다비스의 그 박스 이론이 생각이 나는데요. 정숙한 처녀가 현란한 춤을 추는 순간, 즉 주가가 박스권을 돌파할 때는 이제 그 니콜라스 다비스는 정숙한 처녀에 비교했고, 그 돌파하는 순간이 이제 정숙한 처녀가 현란한 춤을 추는 순간이라고 얘기한 것 같아요. 굉장히 의미 있습니다. 그 박스권이라는 것은 굉장히 단순한 이론인데, 여하튼간 이제 니콜라스 다비스는 원래 무용수 출신이었거든요. 니콜라스 다비스는 박스권 이론 하나만 갖고도 그 세계적인 이제 거부가 됐다고 보는 거예요. 세계적인지 어쩐지 모르겠지만 돈을 굉장히 많이 벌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아래 보시면 삼성 SDI인데, 삼성 SDI도 의미 있는 고점을 요번에 이제 갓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었는데, 이 돌파 시점이 저는 사선의 그 화살표 방향 있죠. 삼성전자의 그 이 부분과 좀 일치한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역시 그 단기적으로는 삼성 SDI가 좀 유리하지 않을까 싶고요. 그냥 우리가 주가 흐름을 최근 한 일주일 정도만 놓고 본다 하더라도 삼성전자보다는 삼성전자는 이제 좀 중후한 그런 어떤 그 분위기를 좀 느낄 수 있을 것 같은데, 삼성 SDI는 굉장히 강렬하게 움직이죠. 강렬하게. 그래서 그런 것들도 한번 시장에 한번 적용해 보는 것도 괜찮지 않나 생각이 됩니다.
자, 이거는 이제 최근에 1월 14일 날 이제 위에 거는 이제 그 키움증권 자료고요. 키움증권 자료고 이제 아래는 이제 위에는 이제 삼성 그 전자입니다. 삼성전자고 아래는 이제 하나대투증권 자료고요. 1월 14일 하나증권 자료입니다. 보시면은 이제 2018년도에 삼성전자는 영업이익이 58조 8천억에서 올해 이제 27조 7천억이었죠. 제가 삼성전자를 분석하면서 이거는 거의 뭐 그 아트에 가깝다, 예술에 가깝다고 말씀드렸던 게 뭐냐면, 영업이익이 여러분들 그 반토막인데도 불구하고 역사적 고점을 돌파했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겁니다. 제가 그 누구라고 얘기를 안 할 텐데, 제가 어떻게 유튜브 방송 보니까 전에 그 지금 현재 그 증권회사 그 센터장님이신데요. 하여튼간에 이것 때문에 좀 부담이 된다고 얘기하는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원래 이제 그 펀드 매니저라든가 이제 애널리스트, 특히 이제 제도권 같은 게, 제도권의 시각은, 저도 뭐 제도권이 많이 있어봤지만 제도권의 시각은 숫자만을 믿는 거죠. 상상력을 사실 그 불허를 많이 합니다. 특히 이제 헤드 본부장들은 상상력을 싫어해. 실적 아니면 믿지를 않는다. 그게 이제 맞는 거죠. 아무리 이제 좋은 어떤 그 모멘텀이 있다 하더라도 그 실적이 어떤 그 개수화되지 않으면은 추천하게 되면은 굉장히 이제 불이익을 맞는 경우가 많아요. 여하튼간에 지금은 4차 산업이라는 게, 4차 산업혁명이라는 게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했던 그런 존재하지 않았던 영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떤 개수와 수치하는 게 의미가 없다고 보는 거고, 제가 지금 유튜브 방송을 통해서 많이 말씀드린 게, 어떤 그, 뭐, 논리적이고 과학적이고 합리적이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이런 거는 개나 갖다 주는 거죠. 지금은 우리가 야성성, 야성적 충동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용기, 뭐 깡다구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이제 보는 거죠. 자, 그렇고, 그리고 이제 삼성 SDI도 보시면은 2018년도에 이제 영업이익이 한 7,150억이었는데 거의 뭐 반토막이 났죠. 역시 그 2019년도, 그 작년이죠. 작년에 4,500억 정도로 거의 뭐 실적이 반토막까지 난데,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주가가 상승 흐름 혹은 이제 역사적 고점을 돌파했다는 것은 굉장히 의미가 있습니다. 그 이유를 보죠. 2020년도 보면 실적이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퀀텀 점프를 해요. 그리고 삼성전자도 이제 마찬가지죠. 지금 이제 키움증권 자료를 보니까 그 올해 예상 이제 영업이익을 이제 한 41조를 잡고, 그다음에 2021년도를 이제 56조를 잡고 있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제가 그것도 한번 참고해서 보세요. 제가 삼성전자 영업이익이 결국은 100조를 돌파한다는 건데, 100조와 100조 이상도 나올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 너무 높게 불러, 예를 들어서 뭐 200조로 불러버리면 좀 뭐 사기고 좀 너무 과장됐다고 볼 수 있을 텐데, 저는 그 정도까지도 이제 보고 있다고 하는 것이죠. 제가 100조를 얘기한 거는 비메모리 분야만, 기존 현재 그 메모리와 비메모리 그 두 가지 분야로만 제가 100조 원을 추론을 했던 거죠. 삼성 SDI도 이제 2020년도 거의 뭐 퀀텀 점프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흐름은 어떤 그 실적의 흐름은 대동소이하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게 중요한 겁니다, 여러분들. 지금 이제 펀더멘탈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이제 마우스로 표시한 지역이 2018년도 기준이에요. 2018년도. 자본금은 이제 삼성전자가 8,900억, 그리고 이제 삼성 SDI는 이거 3,500억이고요. 부채 비율이 삼성전자가 이제 그 한 37% 정도, 그리고 삼성 SDI는 이제 58%죠. 그러니까 부채 비율로만 놓고 본다면 삼성전자가 낮죠. 유보율을 보면 삼성전자는 유보율이 26,000%예요. 그리고 삼성 SDI는 이제 그 3,300%니까 유보율로 보면은 삼성전자가 훨씬 더 뛰어나죠. 펀더멘탈 관계 뛰어납니다. 그런데 그리고 이제 자기 자본 이익률인데 그 말고 영업이익률만 보죠. 영업이익률을 보면은 물론 이제 들쑥달쑥 하는데 2000 특히 18년도 같은 실적이 워낙 좋았어요. 여하튼 간에 한 20%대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삼성전자는. 근데 삼성 SDI는 이제 2018년도 기준 물론 실적이 좋았습니다. 이때 7.8%예요. 그러니까 게임이 안 되죠. 게임이. 삼성전자와 삼성 SDI는 게임이 안 되죠. 그리고 이제 그 분기인데 분기 대체적으로 이제 5%, 한 6%, 막 6% 정도 대 되는 것 같아요. 이게 2019년도에 한 6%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역시 6%도 삼성전자 대비하면 굉장히 낮은 수치라고 이제 봐야 되는데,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앞으로 이제 방향성을 의미하는 거죠. 지금 삼성 SDI의 영업이익률이 낮은 이유가 뭔가요? 결국은 이제 그 중대형 2차 전지가 되겠죠. 일단 그 ESS 빼고 이제 자동차용 2차 전지가 그동안에 이제 삼성전자의 어떤 삼성 SDI의 디스카운트의 결정적인 요인이었습니다. 계속 적자였어요. 계속 뭐 투자하고 투자하고 투자하는 단계인데, 그게 이제 그 2020년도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그동안 투자했던 게 본격적으로 이제 그 투자 회수구간에 진입하면서 실적이 이제 계속해서 이제 급증한다고 보는 거죠. 그런 어떤 그 펀더멘탈의 흐름으로 봐서, 지금 당장의 어떤 펀더멘탈이 아니라 어떤 펀더멘탈의 흐름 과정으로 봤을 때는 저는 삼성전자보다는 삼성 SDI가 낫다고 보는 거죠. 물론 이제 반복적으로 말씀드리지만 삼성전자와 이제 삼성 SDI를 단순 비교할 건 아니죠. 규모라든가 어떤 그 세계 시장의 위치, 브랜드 파워 등을 따지면은 삼성 SDI가 좀 처지는데 수익률로 따져보자는 거죠. 그래서는 결국은 단기적으로는 삼성 SDI가 유리하다. 이것은 우리가 충분히 도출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주가가 제일 많이 오른 데가 언제냐면요, 계속해서 적자를 보다 본격적으로 이제 실적 회수권에 접어들 때, turnaround 될 때죠. 그때 주가가 가장 강렬하게 움직이는 그런 파동이 나올 가능성이 이제 높다고 보는 거죠. 물론 이제 제 기준으로 봐서는요, 만약에 삼성전자를 사겠느냐, 삼성 SDI를 사겠느냐 하면 저는 당연히 삼성전자를 택하죠. 그거보다 더 효과적인 것은 삼성전자의 한 60%에서 70% 정도, 그리고 삼성 SDI가 한 30% 내지 40% 정도, 그 정도가 어떤 그 최적의 포트폴리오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 삼성전자 관련주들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삼성전자, 먼저 그 좌상단이 그 삼성전자고요. 흐름은 굉장히 양호하죠. 여러분들 그 기다리는 조정은 오지 않습니다. 여러분들 명심하시기 바라요. 주가가 이렇게 삼성전자가 이제 상승 추세로 전환이 되잖아요. 그러면 제가 이제 주로 많이 말씀드린 게 뭐죠? 관성과 이제 가수요, 가속도의 법칙이 작용하면서 매수가 매수를 강화시키는 단계가 전개가 됩니다. 그래서 기다리는 조정 안 온다는 거죠. 물리는 거예요. 물리는 게 아름다운 물림. 뭐 이렇게 우리가 해석을 해보면 어떨까 싶고요. 자, 솔브레인 같은 경우는 거의 뭐 신의 한 수였죠. 제가 사실 창피스럽게 자랑 같은 거 하는 건 아니지만 제가 앞서도 제가 한번 예전에 12월 초에 문자, 저희 회원들한테 문자 같은 걸 한번 살펴봤어요. 뭐 일반적인 다 IT, 어설픈 IT, 뭐 동진 쎄미켐조차도, 동진 쎄미켐도 굉장히 훌륭한 회사인데, 동진 쎄미켐조차도 다 팔고 솔브레인으로 다 갈아타로 했어요. 수익이 굉장히 많이 났죠. 솔브레인은 정말 아름다운 기업이죠. 그리고 앞서도 얘기했지만 솔브레인은 그 메모리에도 해당되고 비메모리도 해당되고 그 다음에 2차 전지에도 해당이 됩니다. 전해질. 우리가 2차 전지는 네 가지 요소죠. 전해질, 분리막. 예, 그렇죠. 그 다음에 뭡니까? 전해질, 분리막. 그리고 예? 갑자기 기억이 안 나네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SF 반도체인데요. SF 반도체는 역시 그 비메모리의 핵심이라고 봐야 되겠죠. 비메모리 핵심이고, 여하튼 간에 그 SF 반도체 같은 경우는 어떤 그 단기적으로 overshooting이 나올 가능성도 우리가 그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갑자기 그 전해질 분리막 답이 생각 안 나네요. 아, 참 죄송합니다. 음극재, 양극재. <laughs> 갑자기. 제가 이게 유튜브 방송하다 보면 IQ가 한 30 정도 확 떨어져 버려요. 전해질 분리막, 음극재, 양극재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원익 IPS인데 원익 IPS 흐름 굉장히 좋죠. 원익 IPS도 지금 이제 월봉 보시면 아시겠지만 역사적 고점 돌파를 지금 역사적 고점 돌파가 지금 뭡니까, 임박한 그런 상태예요. 그래서 원익 IPS 어설프게 대략 한 40,400원인가로 제가 기억하고 있는데 어설프게 매도하면 안 되고요. 그래서 삼성전자의 흐름하고 이제 같이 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세 종목 모두가 그러니까 솔브레인, SF 반도체, 원익 IPS 세 종목 모두가 삼성전자가 지분을 출자한 그런 회사죠. 명심하시고 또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시간이 지나면서 계속해서 기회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리고 뭐 한 가지 더 이제 제가 사족을 단다면, 항상 여러분들 그 수익을 극대화시키기 위해서는요, 우선순위하고 완급, 이걸 항상 생각하셔야 돼요. 내가 지금 이래서 투자 금액이 뭐 100인데 그 100 중에서 100을 내가 우선순위를 어떤 종목을 1, 2, 3를 어디다 둘 것인가, 그리고 1, 2, 3가 결정되면 거기에 내가 얼마큼의 어떤 그 투자 금액을, 그 비율이 되겠죠. 투자 비율을 할애할 것인가. 그게 기계적으로 이루어지만 효과적인 어떤 그 수익이 난다고 봐야 되겠고요. 그 제가 이제 그 채용 VIP에서 통해서 종목을 1차적으로 이제 저한테 이제 종목을 발송해주면 제가 하나하나 다 진단해드리거든요. 많은 분들은 100종목이 훨씬 넘어요. 제가 또 얘기한 종목을 다 사버렸어요. 그래서는 여러분들 효과적인 수익이 안 나온다고 봐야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삼성 SDI 관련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좌상단이 이제 삼성 SDI인데 삼성 SDI가 제일 좋아요. 자, LG화학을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LG화학도 단기적인 흐름은 괜찮은데 아닙니다. 이건 주도주 논리에 근거해서는 전혀 의미가 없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어제 방송을 보시면은 이제 어제 그 제가 삼성 SDI 긴급 브리핑이라는 주제로 방송을 해놨거든요. 그거 보시면은 완연하게 알 겁니다. 그거를 보고도 이해가 안 가는 분이다 하면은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되겠죠. 그리고 일진머티리얼즈도 괜찮아요. 포스코케미칼도 특히 이제 포스코케미칼 같은 경우가 뭐 기술적 혹은 주가 흐름으로 봐서는 일진머티리얼즈보다 다소 좀 떨어지나 모기업 포스코의 어떤 그 전폭적 지원 이런 것들을 감안한다면 포스코케미칼도 굉장히 낫다고 봐야 되겠죠. 그러나 항상 삼성 SDI가 있다는 포트폴리오에 있다는 전제 하에서 일진머티리얼즈, 포스코케미칼 이런 것들로 우리가 접근을 해봐야 된다는 것이죠. 자, 여러분들 오늘 하루 고생 많으셨고요. 저는 또 내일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